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체 영상인데요. 금일 미국 증시부터 보시면 다우는 0.85, 나스닥은 0.97, S&P는 1.12% 전체적으로 하락이 나왔습니다. 뉴스 보시면 연준과 시장 간 괴리가 커진다. 지금 시장에서는 내년에 금리 인상을 좀 자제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저도 솔직히 FOMC에서 파월의 연설이 약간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할 거라고 예측을 했는데, 파월은 이제 기대 인플레를 좀 잡기 위해서 굉장히 매파적인 발언을 많이 하다 보니까 어쨌든 시장이 FOMC 이후에 좀 강하게, 비교적 강하게 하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국내 증시는 뭐 제가 보기엔 미국 증시에 비해서 굉장히 강했고, 금요일 날도 미국 증시가 많이 하락했었죠. 그 전일에 3%대 나스닥이 하락했는데, 국내 증시는 코스피가 0.05% 미세하게 하락이 나왔고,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도 금요일에 오히려 우리나라 주식을 매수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우리 회원분들도 그렇고 많은 투자자들이 지금 미국 증시가 금요일이 밀리다 보니까 주말에 좀 공포스러운 분도 있겠지만, 저는 뭐 그냥 지금 우리가 잘 대응하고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계좌를 뭐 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가끔 보여드리긴 하는데, 어쨌든 9월 초에 그때 보시면은 이때죠. 우리가 이때 당시에 지수급 버스를 공격적으로 매집해서 하방으로 먹었고, 이때 주식을 공격적으로 매집해서 상방으로 먹었고, 이번에 그 현금을 많이 확보했죠. 그런 상황이 계좌에 다 담겨져 있는데, 어쨌든 지수급 버스로 이때 막 하루에 4천만 원, 4천만 원, 뭐 보시면 뭐 2천만 원씩 거의 매일 수익 실현을 강하게 했고, 이제 저점에서 주식을 강력하게 매수해서 어쨌든 또 상방으로 또 먹고 그렇게 잘 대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수급 버스로 이렇게 한 방 먹고, 여기서는 주식을 강력하게 매수해서 또 한 방 먹고, 이때 현금 비중을 좀 많이 확대한 상태인데, 제가 이때 당시에 지수급 버스를 사지 말고 일단 현금만 좀 많이 확보하자, 현금만 어느 정도 좀 확보하고 관망하자고 이야기한 이유는, 일단은 뭐 지수급 버스 차트를 보시면 말하자면 별로 먹을 게 없었어요. 제가 보여드리면 지금 이게 지수급 버스 차트인데, 우리가 어쨌든 이때 당시에 지수급 버스 공격적 매집해서 상방으로 강하게 먹었는데, 지금 어쨌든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 지금 횡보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지수급 버스를 매집해봤자 먹을 게 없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냥 현금 비중만 좀 확대하고 관망을 하라고 한 이유가 이러한 부분 때문인데, 어쨌든 지금은 우리가 현금만 좀 확보한 상태인데, 만약에 월요일장 밀리면 제가 보기엔 금요일도 기회였는데, 제가 우리 회원분들께 현금 있으면은 아침에 좀 매수해도 될 것 같다라고 얘기했는데 이렇게 강한 양봉이 떴죠. 근데 다음 주 월요일도 오히려 지금 볼밴 하단까지 지수가 밀리면 현금으로는 당연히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 그 정도 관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걱정하겠지만 저는 시장이 여기서 바로 폭락은 안 나올 거라고 봅니다. 만약에 폭락 나오면 어떡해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현금 가지고 있는 걸 주식 사고 뭐 어떻게 돈 끌어와가지고 또 주식 사면 되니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제 포지션은 이렇게 지수 상승 나올 때 대부분 아마 이때 당시에 계속 시장이 올라갈 거라고 얘기했는데 저는 아니다. 지수급버스를 매집해서 하방으로 먹었고, 또 이때도 더 폭락할 거라고 많이 얘기했고, 뭐 다양한 사람들 각종 방송에서 더 폭락하고 더 폭락할 거야 얘기했는데 전 돈 끌어와서 매수하라고 해서 상방으로 먹었죠. 지금은 제가 특별한 포지션 없이 현금만 조금 확보해 놓은 상태인데, 제가 보기엔 여기서 반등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하락이 나오면 현금 비중 확보한 걸로 주식을 더 살 거고 돈 끌어와서 매수할 계획이다. 어쨌든 그런 분 말씀드리고, 좀 아쉽긴 해요. FOMC도 약간 파월이 분명히 2주 전만 해도 <laughs> 비둘기파적으로 얘기해서 당연히 비둘기파적으로 얘기할 줄 알았는데 매파적 발언을 해서 시장이 안 좋았고, 그리고 뭔가 불확실성이 해소가 안 되고 있어요. 지금 금투세 관련된 부분도 지금 뉴스가 말하자면 2년 유예된다. 근데 단독 뉴스죠. 그러니까 19시간 전에 금투세가 유예된다 했는데 7시간 전에는 금투세 유예 협상도 난항. 그러니까 금투세도 확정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금투세가 확실하게 2년 유예된다가 확정이 안 됐다. 그런 부분 때문에 시장의 불확실성이 좀 확산되고 있고, 지금 휴전 관련된 부분도 제가 굉장히 기대하고 있는데 이게 좀 불안하죠. 이게 월드컵 끝나면 또 푸틴이 전술핵을 날려버릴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좀 불안 요인이 되고, 중국도 어쨌든 위드 코로나를 실질적으로 했는데 확진자가 너무 많이 나오면서 말하자면 뭐 100만 명, 200만 명이 죽을 수 있다 이런 뉴스 때문에 시장에 공포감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뭐 중국에서도 경제회생 수단 총동원을 예고하고 있다. 그리고 뭐 러시아도 언젠간 휴전할 거고, 금투세도 당연히 뭐 유예할 거라고 봅니다. 특별한 이변이 없다면. 그런 부분. 그리고 파월도 기대 인플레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계속 올려야 된다고 하지만 언젠가는 그 속도를 좀 조절해야 되고, 물론 저는 침체 폭락이 나올 거라고 보지만 지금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시장이라는 게 그래요. 모두가 상승을 외칠 때 하락이 나오고 모두가 하락을 외칠 때 상승이 나옵니다. 지금 산타랠리 다 없다, 산타랠리는 뭐 없다라고 포기하고 있는데, 제가 보기엔 모두가 포기한 상황에서 다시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하락 나와도 걱정은 안 해요. 왜냐면 현금 비중 많이 확보한 상태고 돈 끌어와서 매수하면 되니까 만약에 폭락이 나온다면 그 정도 포지션입니다. 그래서 저는 연말에 딱히 뭐 걱정하는 부분 없고 지금 우리 회원분들 사상 최고치 계좌를 돌파하고 말하자면 한 계좌가 2% 밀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봉으로 보면 제가 얘기한 게 거짓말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저도 그렇고 우리 회원분들 제가 제시한 원칙대로 하신 분들은 사상 최고치 계좌에서 지금 왔다 갔다 2% 왔다 갔다 3% 왔다 갔다 하는 거에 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투자자들 지금 계좌가 마이너스 40% 박살난 상태인데 어쨌든 우리는 굉장히 오래 잘 쌓았고 잘 대응했다라고 판단하고 뭐 저는 올해보다는 내년이 어쨌든 시장이 더 좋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저는 별로 걱정 안 한다. 그 정도 말씀드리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께 공포감을 드릴 땐 공포감을 드리지, 이때는 제가 공포감을 드렸지만 지금은 저는 별로 걱정 안 한다. 그 정도 말씀드리고 주말 동안 즐거운 시간 보내셔도 될 것 같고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린 사상 최고치 계좌에서 놀고 있는데 뭐가 걱정이야. 어쨌든 이런 부분, 디테일한 부분을 일요일 저녁 9시 멤버십 전용 영상에서 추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